네, 2022 키아프 인천공항 특별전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빈둥님들 조수빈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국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제1여객터미널이요, 이렇게 미술관으로 변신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올해 9월이 미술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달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바로 우리나라 최고의 아트 페어인 키아프와 아시아 최대 규모 아트 페어인 프리즈가 동시에 열립니다. 인천국제공항이 맛보기를 할 수 있는 특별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사실 인천공항도요, 여러분 건축학적으로 미술적으로도 정말 가치가 있는 건물입니다. 오늘은요, 인천국제공항이 미술관에 딱 맞는 이유와 또 특히 올해 아트페어에서는 NFT 미술 작품이 대거 선을 보이거든요. 그 NFT 작품이라는 게 직접 어떻게 체험을 하고 뭐가 달라진다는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NFT 미술이 바꿔올 변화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 전시에서 이 미스터 미상이 가장 첫 번째로 만나볼 수 있는 작품인데요. 안녕하세요. 만화 영화 같아요.
좀 애니메이션과 같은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laughs> 이 사람이 이제 가상의 주인공인 거죠?
아, 네, 그럼요. 여기 안에 나오는 이 노란색 우의를 입은 인물이 미스터 미상 작가의 본인을 표현을 합니다.
예. 본인 아바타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이게 12개의 연작으로 되어 있어요.
어떠한 스토리를 갖고 있어요?
가상 공간을 넘나들면서 사건을 보여주고 메타버스 안에서 미상 작가가 여러 인물들을 만나고 그다음에 여러 사건을 겪으면서의 느껴지는 한 인간으로서의 각성을 하게 되는 그런 스토리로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이제 NFT로 구매할 수 있는 작품인데요.
네네. 네네.
전시에 와보면요, 이렇게 QR코드가 있어요.
네.
딱 찍어서 사이버 전시관으로.
네, 미상 작가의 가상의 갤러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 오! 우리가 이 가상 공간에 들어온 것처럼.
네, 그럼요. 들어가서 작품을 감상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재현을 해놨습니다.
이분은 그러면은 이름이 미상이니까 익명으로 활동하시는 거죠?
네네. 네, 이름 자체로 미스터 미상이고 메타버스 안에서만 활동을 하는 작가고요. 오프라인으로서의 전시는 이번 인천공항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아, 계속 가상 공간에서만.
네네.
NFT 작품들의 매력이 뭐냐면 그 픽셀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질 거지만 큰 화면으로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집에 걸어놓을 수 있는 사이즈로도 만날 수가 있어요. 진짜 액자 같지 않아요? 이게 블루 캔버스라는 제품으로 한 건데 일반 TV나 모니터로 틀 수도 있지만 아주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손목 안에, 핸드폰 안에 놓을 수도 있고.
네, 핸드폰 안에서도 이제 구입을 해서 항상 어디서나 보고 다닐 수 있는.
근데 이게 일반적인 TV 모니터랑 좀 다른 게 일반 TV 모니터는 이렇게 밝은 공간에서 보면은 날아가잖아요. 까맣게 보이는데 굉장히 해상도가 높네요.
네, 블루 캔버스 자체가 해상도가 굉장히 높은 겁니다.
아, 여러 미술관 가시기 어려울 때 있잖아요. 그냥 공항철도 타시고 오시면 무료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술 작품이라는 게요, 어떤 작품을 전시하냐도 되게 중요하지만 어떤 공간에서 전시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curation이라는 것은 그 작품 하나만 예쁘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 공간하고 어우러져야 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인천국제공항은 굉장히 적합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름다운 곡선, 저는 이 공항에 올 때마다요, 큰 고래 뱃속에 들어간 피노키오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한국 건축 양식의 곡선을 살린 모양이래요. 해외에서 들어왔을 때 제1여객터미널이 여행객들이 가장 먼저 만나는 한국이에요. 이렇게 들어서자마자 미술 작품을 만나게 된다면 한국이 문화 강국으로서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요, 이 곳곳에 이렇게 실물 작품하고 NFT 작품이 동시에 볼 수 있어요. 이게 가짜 느낌이 아니고요. 얘하고 얘는 매력이 다르죠. 그런 것들 비교하시면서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작품은 NFT로는 지금 출품이 안 되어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작가거든요. 반미령 작가인데요. 저희 세대 여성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집에 가면 많이 있더라고요. 이 창을 통해서 가상의 미지의 공간이 보이는 그런 컨셉이죠. 굉장히 색감이 고와요. 좋은 작품 되게 많은데요? 이거 되게 보고 싶었어요. 없던 글자가 생기고 작았던 인물이 커지고, 이 NFT 작품의 매력은 작품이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움직인다는 거. 디지털 기술이 더 보급이 많이 되면서 이제는 화가들이 물감이나 붓으로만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기존보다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디지털을 활용해서 아주 새로운 형태의 작품을 탄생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요, 앤디 워홀이 여러 팀으로 작품을 만들었다는 건 알고 계시죠? NFT가 주도하는 새로운 미술 시장에서는 그런 협업이 더 주도적이 됩니다. 이 TCAG는요, 한 명의 작가가 아니고 여러 명의 작가가 마치 걸그룹이나 <laughs> 보이그룹처럼 팀을 이뤄서 만들어내요. 작가가 딱 누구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이 새로운 시대에서는 여러 사람이 자신의 강점을 갖고 있는 분야를 골고루 융합시켜서 이게 미술 작품인가 아니면 상업 작품인가 헷갈릴 수도 있는 그런 작품들이 나올 수도 있죠. 그리고 이 디지털 하면 차가운 느낌이 드는데 저는 이 작품을 꼭 실물로 보고 싶었어요. 동적인 NFT 작품들이 또 매력이 있다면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잖아요. 굉장히 따뜻하죠. 디지털 아트에서도 아날로그적인 따뜻한 느낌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놓치지 말아야 되는 작가 중에 하나가 바로 샘 문이에요. 이 작가는 가상 공간에서 받은 영감을 작품으로 승화시키는 작가인데요. 이렇게 멀리서 얼핏 보면은 그냥 벌들, 그걸 확대해서 현미경으로 보여주는 느낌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얘가 어때요? 로봇인가? 로봇벌인가? 가상 공간에서 얻은 영감을 작품으로 만드는 작가입니다. 이 작품도 되게 재밌어요. 윤필현 작가의 Doggy Strolling Time이라는 건데, 이렇게 동영상으로 구현해낸 작품들의 매력은 소리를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소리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도 작가의 의도가 반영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 서도호 작가의 저 작품은 이번 전시를 위해서가 아니라 항상 있거든요. 빠르게 지나갈 게 아니라 이 공항 안에 있는 저런 미술 작품들 감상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인천국제공항에서는 수장고를 만들고 미술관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어요. 앞으로 우리가 인천국제미술관에 간다라는 말을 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2001년에 이 공항이 완공이 됐었잖아요. 근데 김대중 대통령이 했던 연설이 제가 기억이 나는데, 이제 대한민국이 세계를 향한 의지를 뻗어나갈 것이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말을 좀 바꾸고 싶은 게 앞으로는 세계가 한국으로 들어오는 해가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물포 개항을 할 때는 외세에 되게 굴욕적으로 강제로 개항을 당했던 건데, 인천국제공항은 세계가 한국으로 오고 한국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굉장히 자주적인 느낌의 개항이었잖아요. 그런 공간에서 이렇게 한국의 미술 작가들이 중심이 되는 전시가 열린다는 게 굉장히 뿌듯하다고 해야 되나? 제가 이 작품을 보다 보니까 인천국제공항도 하나의 미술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이 작품을 소장할 수가 있어요. NFT 기술 안에서는 도면을 가지고. 내가 인천국제공항을 부동산으로 <laughs> 가질 수는 없지만 암호화된 블록체인으로서는 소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되게 재미있는 상상을 제가 해봤습니다. 안 그래도 이 도면을 모티브로 해서 NFT 작품을 만든 작가분이 계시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권민호 작가님이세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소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도 이렇게 공항에 전시된 건 처음 보시죠?
네, 처음입니다.
네, 어떠세요?
예.
실제로 보시니까?
아이들이랑 자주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행 가기 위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놀러 옵니다.
진짜요?
예, 한적하니까 공항이 가지고 있는 분위기도 너무 좋아하고, 근데 거기에서 작업을 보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죠.
오! 네. 여기는 당인리 발전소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왜 당인리 발전소를 모티브로 삼으셨나요?
전기우주라고 하는 전시에 참여하게 됐었어요. 전기라고 하는 것을 매개로 해서 문화예술에 대한 이야기로 확장시키는 그런 전시였습니다. 거기 참여하면서 당연히 발전소에 실제로 들어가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전기를 생산하는 공간으로서 역할은 다했지만 육중한 기계들이 만들어내는 풍경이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고, 녹슬고 무거운 쇠들인데 그 쇠들이 밤에 나가보면 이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반짝반짝거리는 풍경을 만들어냈다라는 것도 되게 아이러니하면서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빈둥님들 제가 감상을 시켜드리면 지나가면은 어머 그냥 발전소 도면인가 보다 할 수 있어요. 근데 가까이에서 보면 여기 안에 간판들도 있습니다. 흑백으로 된 게 매력이 있는데 이게 채색을 합니다. 그런데 채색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방식이 아니고 빛을 활용해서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돌아가 볼게요.
네.
짠! 빛을 만나면 이렇게 바뀝니다. <laughs> 이게 NFT 작품인 거죠?
맞습니다.
네.
동영상인 거죠, 일단은.
네.
네. 당연히 흑백의 도면이 있다면 그 도면에 불빛과 움직임을 주는 게 더 아름답고 좋아 보이겠다라는 생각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기차가 지나가.
네.
지나가.
<laughs> 지하철이 지나가고 공항철도입니다.
<laughs> 네.
전기가 반짝반짝거리고 좀 예전에 쓰였던 것 같은 어떤 엔진의 움직임들도 보이고, 공장에서 이제 인터뷰를 해보니까 항상 엄청난 열기와 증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없죠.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의. 그래서 하나의 패턴을 만들어놨습니다. 어쨌든 공장으로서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게 증기의 흐름이에요.
저는 이 NFT가 되게 흥미로운 게요. 어떤 작가가 괜찮은 작가냐에 대한 판단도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관객의 반응을 알 수 있다는 게 재밌어요.
직접 만날 수 없는 관객이 훨씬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 NFT는 구매의 의사를 보인다는 것 자체가 반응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치 우리 유튜브 조회수처럼 몇 명이 접속되어 있는지, 좋아요가 몇 개인지.
맞습니다. 네, 몇 명이 경매가 있다면 그 경매에 몇 명이 입찰을 하느냐. 그러니까 되게 정량적인 관심의 그 정도를 나름 파악할 수 있다. 그럴 수 있는 플랫폼이 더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너무 반가운 일인 거죠.
그러니까 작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제약이 거의 없어졌지만 관객들한테 접촉을 하는 면에서도 제약이 없어진 게 새로운 디지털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럼요. 진짜 매력이죠.
우리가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작가, 바로 코디체예요. 1990년대부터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작품 활동을 한 분이에요. 이거는 디지털 시대에 창조라는 건 어떤 건가를 생각해보게 하는 작가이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창조라는 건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아주 기발한 상상력으로 없던 것을 창조한다. 이게 창조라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분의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한 작품의 특징은 뭐냐면 작가가 선택을 하기 이전부터 어떤 데이터들은 디지털 세상 안에서 존재하고 있었잖아요. 이것을 끌어당겨서 과학이 아닌 예술의 영역으로 가져온 작가가 바로 코디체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NFT가 도래하게끔 하는 선구적인 역할을 한 작가라고 볼 수 있고요. NFT 시대에 바뀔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구매하는 활동도 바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QR코드를 찍으면 바로 작품이 뜨잖아요. 몇 명이 봤는지, 또 재미난 것이 얼마인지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QR코드를 찍어서 바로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는 것처럼 작품을 사고 경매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래는 가상화폐로. 저는 이 작가도 너무 좋아해요. 이 김원근 작가가 어릴 때 살던 동네에 이러고 다니는 아저씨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laughs> 약간 loser 느낌이잖아요. 사실 되게 코믹하게 했는데 저는 굉장히 정감이 가서 이 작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미술 작품과 미술 작품 같은 공항의 천장이 이어진 라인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게 저희 화면에 담길까요? 어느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다른 모습이죠. 이건 우리가 어린 시절에 이런 장난감들 있었잖아요. 그 느낌도 있고 색감이 아주 화려합니다. 디지털 작품이 아닌데도 이런 식으로 다루니까 디지털 느낌이 나지 않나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정한욱 작가의 작품인데요.
똑같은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쪽은 전통적인 방식으로 제작된 미술 작품이고요. 이것을 NFT에 넣어서 동영상으로 구현했습니다. 블루 캔버스를 똑같은 사이즈의 액자로 제작해서 차이점을 비교해 볼 수 있어요. 이게 참 재밌더라고요, 저는. 윤희동 작가의 작품인데요. 윤희동 작가는 극사실주의예요. 실제와 똑같이 그리는 거. 그것에 천착한 작가인데 사진이 있는 시대에 이렇게 똑같이 그린 미술 작품이 왜 필요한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돌을 똑같이 그리면서 그 작가는 그리는 동안 물질의 본질에 굉장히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자연의 본질, 존재하는 것의 본질은 무엇인가. 그런 의미에서 극사실주의 화풍들이 존재 가치가 있는 걸 생각합니다. 사진과는 다른 그 과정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건데요. 이것이 NFT로 바뀌면 어떤 모습일까요? NFT로 블록체인화된 파일을 모니터에 넣었습니다. 우리에게 존재하는 돌, 우리에게 존재하는 모래, 다 어디서 왔을까? 저 먼 우주에서 우리라는 존재는 오는 거죠. 평면화된 작품이 저렇게 동영상으로 보여줬을 때 감상 포인트가 좀 달라진다는 거 느끼셨나요? 다 담아내지 못했던 모놀로그? 그런 서사가 들어가 있는 게 참 매력이었어요. 네, 여러분 이제 9월이 되면 키아프와 프리즈를 보기 위해서 세계 각국의 미술 애호가들이 한국으로 모일 겁니다. 그 메카가 바로 이 인천국제공항인데요. 공항인지 미술관인지 정말 즐거운 경험이었고요. 2부에서는 참여 작가 가운데서 권민호 작가님과 함께 재미난 대화 시간을 마련해봤습니다. 2부까지 꼭 함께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까요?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